안녕하세요. 아트테크닉의 실리콘 풍선 노리개 젖꼭지를 오늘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품은 여러분들께 발송될 때는 이렇게 박스에 담아진 상태로 보내드려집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블루 색상, 핑크 색상, 아이보리 색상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블루 색상을 가지고 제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박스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케이스에 들어있어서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뒤쪽을 보시면 여기 공기주입구가 있습니다. 처음에 열으실 때 여기를 한번 눌러서 떨어뜨려 주시면은 공기가 쉽게 들어가는데요. 실리콘이 좀 특징이 좀 시간이 지나면 이 실리콘 커팅 부위가 서로 붙어서 공기를 넣었을 때 쉽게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눌러주거나 이렇게 잡아 당겨서 그 커팅 부위를 벌려주시면 되세요. 이 부분을 잡고 공기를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금방 공기가 들어가죠? 아기가 가지고 놀기 좋을 만큼만 이렇게 좀 불어서 키워주시면 되시는데요. 좀 큰 아이는 조금 공기를 많이 넣고 좀 작은 아기들은 공기를 조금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부푸는데 아기들한테 주면은 이렇게 풍선을 가지고 이렇게 놀면서 노리개 젖꼭지를 입으로 물고 가지고 잘 놀아요. 공기를 빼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커팅 부위가 있으실 거예요. 좀 시력이 좋으신 분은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공기가 이렇게 서서히 빠지죠?
보이네.
이렇게 눌러서 빼서 보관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사용하는 데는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좋다.
자, 그리고 우리 제품의 특징이 자세히 보시면 여기 부분에 실리콘, LSI 실리콘 니플 안쪽에 또 약간 불투명한 고무가 있는데 이게 또 안에 실리콘이 또 들어있어요. 좀 약간 딱딱한데 치아 발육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아기들이 이 노리개 젖꼭지를 물면은 장시간 물고 있는데 이 치아 발육기가 들어있어서 아기들이 오른쪽 이 왼쪽이 이렇게 이가 나고 있는 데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물기 때문에 노리개 젖꼭지를 오랫동안 물어서 생기는 구강 변형이나 치아 발달을 좀 저해되는 그런 현상을 원천적으로 이제 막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노리개 젖꼭지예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핑크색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핑크색 이쁘죠?
자, 아이보리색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보리색 보이시나요? 색깔이 예쁘죠? 우유색이라고도 하는데요. 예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그 이유식을 담을 수 있는 이유식, 그리고 스낵 같은 거 과자 애들 먹을 수 있는 거를 담을 수 있는 이유식기를, 유아용 이유식기를 드릴 건데요. 색깔은 노랑, 핑크, 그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제품 하나 구입하실 때마다 하나씩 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특별 상품입니다. <laughs> 저희가 준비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침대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뭐 애들 과자 같은 거 담아가지고 가방에 넣어서, 아니면 견과류 같은 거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간단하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나?